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우리 10월 마지막 주에는 뭐가 있죠? 예, 추수감사절. 감사절은 어떤 날입니까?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열매를 가지고 또 감사하는 것. 근데 그때 영적인 열매도 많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까지 우리 각 셀별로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예, 새 생명, 태신자를 품는 거죠. 우리가 아기를 품으면은 몇 개월 만에 나옵니까? 9개월. 예. 미리 품으신 분들은 급하게 우리 한 달 만에 품고 <laughs> 영적으로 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셀별로 전도 대상자를 적어서 다음 주에 셀 리더 모임을 하겠습니다. 그때 저한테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요? 예, 급합니다. 빨리 우리가 기도하고 여러분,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주제가 뭡니까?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그 때는 내가 만들 수 있고 조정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주인께서 문 닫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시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 있죠? 또 함께 천국 가야 되잖아요. 위해서 이름을 함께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11월 달에는 또 뭐가 있어요? 예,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재직회 때 말씀드렸는데요. 권사님 7분을 뽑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후보는 우리 서리집사 다 포함되죠. 그리고 나이는 40세 이상, 법적으로 보면 40세 이상이기 때문에 근데 요즘 더 기도 안 하시는 것 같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걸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장로님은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장로님은 아멘 하시고 기도로 또 준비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창세기 마지막 부분이에요. 제가 창세기 할 때 제일 처음 믿음의 사람 누구에 대해서 설교를 시작했죠? 예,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또 아들 누구요? 이삭. 또 이삭의 아들은 누구였습니까? 야곱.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이름들이 이렇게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참 그냥 단순한 것 같지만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이름이 연결된다는 것, 저는 그만큼 복이 없는 줄 믿어요. 제 이름이 뭐죠?
예, 제 이름. 예, 상원이와 또 제 아들 이름이 뭐예요? 솔찬이. 솔찬이 밑에 또 손자는 내가 이름 모르겠지만, 예, <laughs> 있겠지요? <laughs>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 설교 만약에 듣고 있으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여러분, 이름이 이렇게 이어지는 거 참 소중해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이제 요셉을 통해서 이제 애굽에 어떻게 해서 들어가느냐, 이 부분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참 보면은 마지막 출애굽기 이제 50장, 창세기 50장 끝나면 출애굽기 1장이 딱 나오잖아요. 그 사이에 400년 시간은 아무 말씀이 없어요. 그동안에 이제 어떻게 또 애굽에서 나왔느냐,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누구를 통해서 들어가요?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들어가고, 그럼 누구를 통해서 나옵니까? 모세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사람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11명의 아들 중에 거의 막내죠. 12명 이제 베냐민까지 치면은, 그런데 거의 막내인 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창세기 37장에 보면 꿈을 주셔요. 비전을 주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옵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많은 또 설교를 들었고 아는 말씀이죠. 요셉이 이끌려 어디에 갔습니까? 애굽의 노예로 팔린다는 겁니다. 누구의 손에 의해서 팔렸습니까? 형제들. 여러분, 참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형제들의 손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는, 여러분 이때 만약에 야곱의 마음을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보니까 야곱의 마음은 어땠을까? 형제들이 그 찢어진 옷, 피 묻은 옷, 그죠? 거짓말로 가져왔잖아요. 가져와가지고 이게 요셉의 옷 맞습니까? 그 옷을 봤을 때 그 야곱의 그 심정은 어땠을까요? 내가 심부름을 시키지 않았으면, 내가 괜히 심부름 시켜서 내 사랑하는 아들을, 참 그 가슴 아픈, 물론 야곱도 가슴 아프지만 팔리고 고생하는 이 요셉을 보았을 때 여러분 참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고난의 시간이 때로는 있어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중에 고난이 없었던 사람은 저는 한 사람도 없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고난 당할 때 하나님께서 못 본 채 하는 시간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리가 성공하고 잘되고 기도대로 되고 남들 보기에 야, 저 사람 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때 혹시 복받은 사람이 아닐 때도 있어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복을 누리면서 아, 내가 복받았다 아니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요셉은 복받은 사람인데 왜 복받았느냐? 2절 말씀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아멘. 어떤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우린 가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으면 왜 노예로 팔립니까? 그냥 야곱의 집에 편안하게 있지요. 여러분, 야곱의 집에 편안하게 있었으면 요셉의 총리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원로 목사님 항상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로마서 8장 28절. 합력하여 뭘 이루느니라? 예, 부르심을 받은 사람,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줄 믿습니다. 그럼 그걸 믿는 사람은 언제나 감사할 수 있어요. 기뻐할 수 있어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중심으로 사는 인생은요, 그렇지 않아요. 막 힘들면 그냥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조심해요. 그 기도 잘못하면요, 너 힘들어? 그러면 나한테 와. 인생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하나님 내가 여기서 버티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목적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의 방향이 달라져야 돼요. 요셉은 비록 거의 17세잖아요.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17세 노예로 팔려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우리로 표현하면 17세면 몇 학년이에요 지금? 예? 고2, 고등학교 2학년이에요? 1학년이에요? 참 말 안 들을 때잖아요. 요즘은 뭐 미혼 4살부터 시작해서 뭐 말 잘 들을 나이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청년, 이 당시엔 청년이겠죠. 이 소년이 그 팔렸을 때 그 가슴 아픈 그 생각하면. 그런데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가지고 열심히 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형통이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형통을 제가 원어로 이렇게 찾아보니까요, 이런 단어가 이쉬 마츠리 아흐라는 거예요. 저도 잘 몰라요. 이쉬는 많이 들어보셨죠? 이쉬. 이쉬가 뭐예요? 우리 젊은이들 이쉬와 이샤 찬양도 있잖아요. 이쉬는 남자, 이샤는 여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남자 또는 이제 사람을 뜻해요. 형통이라는 단어 뜻이 뭐냐? 번영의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형통이라는 뜻은 번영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형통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형통의 복이 누구와 함께 있을 때? 여러분, 형통의 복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노력하고 열심을 품고, 그죠? 지혜를 짜내고 어쩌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세상 우리 친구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도서관에서 뭘 해요? 공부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아침부터 와서 예배드리고 내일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예배드리고 시간이 얼마나 빼앗기겠습니까? 그러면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여러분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간으로 따져보면 우리는 손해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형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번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록 요셉은, 그죠? 비록 어린 나이에 그 보디발의, 그죠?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팔렸지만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했다는 거죠. 그것도 그냥 형통이 아닙니다. 범사에 형통했어요. 범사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세요. 그죠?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3절에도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그리고 21절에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어떻게 하시고? 함께 하시고, 또 23절에도 중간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뭐하러? 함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힘이 나요. 우리가 가장 힘들 때, 어쩌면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하고 그냥 나의 위치가 사랑받는 아들에서 노예로 비록 팔렸지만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내 인생이 형통한 길이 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 요셉의 형통함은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설교할 때도 말씀드렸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는 그곳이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장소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로 인하여? 여러분, 남 원망하면 안 돼요. 남 탓하면 안 돼요. 뭐 때로는 당신 때문에 우리 회사가 잘못되었다, 우리나라가 문제 있다, 우리 교회가 문제 있다, 우리 가정이 문제 있다. 아니에요. 그 문제보다 나로 인해서 복이 넘치는 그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한번 다짐해 봅시다. 나 때문에 나의 가정이, 나의 교회가, 이 땅이 하나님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누구 때문에요? 나 때문에. 여러분, 나에게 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믿지 않는 그 보디발의 집이 복을 누리는 거예요. 복을. 그리고 그 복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그가 신뢰를 받았느냐. 6절에 보니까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왜냐하면 음식은 유대인의 음식하고 여러분 애굽 사람이 먹는 음식이 달라요. 그래서 먹는 거는 내가 좀 자유롭게 할게. 그러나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로 신뢰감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직장, 회사에서, 그죠? 여러분 사회생활 할 때, 야, 예수 믿는 사람은 정말 저 사람한테는 뭘 하나 맡기면은, 야, 눈치 보지 않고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 이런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이렇게 내한테만 이런 일 시키나 하면서 따지는 것만 좋아하고 그러지 마세요. 남들보다 더 헌신하시고. 아멘 아무도 안 하시네. <laughs> 여러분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사실은 쉽지 않아요. 더 열심히 사셔야 돼요. 사실은. 더 섬기는 자세로 사셔야 돼요. 세상의 가치관은 그렇지 않잖아요. 받은 만큼만 뭐 한다? 받은 만큼만 일한다죠. 여러분, 받은 것보다 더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믿음의 생활을 잘하고 복이 되었는데 항상 여러분 잘 될 때 유혹이 있어요. 그 유혹이 뭐냐? 7절부터 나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여러분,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근데 그 위에 요셉의 용모가 나와요. 용모가 어떻습니까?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빼어나다는 것은 몸매가 좋다. 그리고 아름답다는 것은 얼굴이 잘생겼다라는 뜻이에요. 완벽하지요? 일 잘하지요? 외모 좋지요? 나이가 이때가 몇 살입니까? 훅 지나갔어요. 10년이 지나갔어요. 왜냐, 감옥에 갇힌 시간이 3년이거든. 30세에 총리가 되었으니까. 여러분, 27세의 건장한 청년, 일 잘하지요? 용모 빼어나지요? 그런데 옆에 있는 처녀가 자신을 유혹하는 게 아니고 누가 유혹해요? 주인의 아내가, 주인의 아내가. 참 곤란하죠. 그런데 요셉이 넘어갔습니까? 안 넘어갔습니까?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먼저 거절할 때 어떻게 해요? 나는 이 집에서 나도 큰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이 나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는 거예요. 그러나 당신은 그의 아내이라는 거예요. 먼저 자신 그 상대방을 향해서, 그죠? 당신이 누구인지를 좀 생각하라는 거예요. 당신은 남편이 있는 사람이라. 여러분, 이 당시에는 사실은 아직까지 모세의 십계명이 없어요. 없을 때지만 여러분, 죄는 죄입니다. 모세의 십계명에는 몇 계명이에요? 간음하지 말라가 7계명이에요. 7계명. 여러분, 이것이 참 저는 10년 됐습니까? 간통죄가 없어졌잖아요. 뭐 여러 가지 핑계 대더라고요. 뭐 윤리적으로 요즘 비난은, 근데 여러분, 가정이 깨어지는 원인의 1위가 사실은 이 문제예요. 뭐 우리 그냥 사회적으로 그냥 외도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사실 외도라는 표현이 저는 그게 안 맞다고 봐요. 간음죄입니다, 죄. 세상의 법에는 이게 이제 더 이상 도덕적으로 이렇게 뭐 욕은 할 수 있어도 법적인 죄가 아니라고 세상 그렇게 만들었어요. 사실은 우리가 율법으로 보면은 간음죄는 여러분 나중에 레위기 한번 읽어보셔요. 돌 맞아 죽어야 돼. 돌 맞아가. 사형에 해당되는 죄, 사형에 해당되는 죄. 부모를 모욕하거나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것도 사형에 해당되는 죄고요. 그리고 간음죄도 사형에 해당되는, 그냥 죽이는 게 아니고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돌로. 그만큼 사실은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그런데 세상은 어떻게 해요? 뭐 그 정도 자율인데 뭐 어른이면 성인이면 강제적인 거 아니면은 그게 뭐 무슨 선택권이 있는데 얼마나 이렇게 참 좋은 자유, 자율. 그런데 아니에요. 죄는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거예요. 정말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어떻게 했다고요? 함께 있지도 아니했다. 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어요. 우리 죄와 싸워야 되지만 간음죄는 싸우면 안 됩니다. 간음죄는 어떻게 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저도 얼마 전에 참 가슴 아픈 미국의 참 유명한 목사님이시고 참 어떻게 보면은 설교학, 그죠, 신학자인데 73세예요. 73세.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모든 자리에서 물러나는 장면을 보았어요.
여러분, 이 죄 앞에서는 뭐 믿음이 좋고 없고 없어요. 아, 나는 믿음이 좋기 때문에 아니에요. 그래서 참 이 시대에 보면은 정말 기도하셔야 돼요. 세상적으로 보면은 얼마나 음란한 시대입니까? 그냥 그것이 자유로워요, 자유로워. 제가 설교 시간에 뭐 가끔 이야기해서 좀 죄송스럽지만요. 이제는 뭐 그냥 젊은 남녀, 뭐 젊은, 요즘 젊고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늙은 남녀 표현하기가 좀 그렇지만 뭐 그냥 몰라 사업차, 그죠? 뭐 이렇게 아니에요. 그냥 뭐 손잡고 그냥 들어가고 이제 떳떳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이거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는 싫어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얼마나 가정들이 무너지고 얼마나 많은 죄들이 일어납니까? 요셉은 깨달았어요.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내가 어찌 이 큰 악, 큰 악이에요. 큰 악. 무슨 악이라고요? 작은 악 아니에요. 요셉은 이렇게 핑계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 주인이 나를 뭐 하는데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거는 핑계예요, 핑계. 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도망가더라도 도망가셔야 돼요. 여러분, 그 믿음의 사람 다윗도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도 적극적으로 이 죄를 범했잖아요. 그 열매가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뭐 사무엘 그 하면서 얼마나 크게 그 자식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서로 간음하고 결국은 죽고. 그러면 이게 보통 죄가 아니에요. 보통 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정말 이 땅이 성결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우리가. 그런데 간혹 가다 들리는, 아니 목사님도 때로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겠다. 오늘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 면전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가 감옥 같은 생활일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거, 또 한 가지는 이러한 삶을 살지라도 유혹이 있다는 거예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으로 쓰임받는다는 거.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특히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다워질 수 있도록 이 땅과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또 한 믿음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요셉과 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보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